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제 지표 중에서도 투자자들이 가장 주목하는 지표 중 하나인 CPI, 즉 소비자 물가 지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CPI가 무엇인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이 지표가 우리 투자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CPI란 무엇인가? CPI는 Consumer Price Index의 약자로 우리말로 소비자 물가 지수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소비자들이 일상생활에서 구매하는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 변동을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이 지수를 통해 우리는 전반적인 물가 수준의 변화, 즉 인플레이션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CPI는 식료품, 의류, 주거, 교통, 통신, 교육, 문화 등 광범위한 소비 품목들의 가격 변화를 종합적으로 반영합니다. 매달 발표되는 CPI는 지난달에 비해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또는 내렸는지를 보여주며 이를 통해 현재의 물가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CPI가 왜 중요한가? 마이너스 인플레이션의 척도. CPI가 중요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인플레이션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인플레이션은 물가 상승률을 의미하며 이는 곧 돈의 가치가 하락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CPI가 상승하면 같은 돈으로 예전보다 더 적은 양의 상품을 구매할 수 있게 됩니다. 즉 화폐 구매력이 감소하는 것이죠. 인플레이션은 경제 전반에 걸쳐 다양한 영향을 미칩니다. 기업들은 생산 비용 증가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소비자들은 실질 소득 감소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CPI를 통해 인플레이션의 정도를 파악하고 이에 대한 적절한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CPI와 금리 인상 어떤 관계가 있을까? CPI는 중앙은행의 금리 정책 결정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일반적으로 CPI가 높게 나타나면 중앙은행은 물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금리 인상은 시중에 풀린 돈의 양을 줄이고 소비와 투자를 억제하여 물가 상승 압력을 완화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금리 인상은 주식시장과 채권시장 그리고 외환시장에 다양한 영향을 미칩니다. 금리 인상 시에는 기업들의 자금 조달 비용이 증가하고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주식시장이 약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반면 채권 금리가 상승하면서 채권 투자의 매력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금리 인상은 달러화 가치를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금리가 높은 국가의 통화는 상대적으로 투자 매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달러 강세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CPI가 투자에 미치는 영향. 주식, 달러, 채권. CPI는 투자 전략을 수립하는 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CPI 상승 시에는 다음과 같은 투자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 금리 인상 우려로 인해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치주나 배당주와 같이 안정적인 종목에 대한 투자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금리 인상 사이클에서는 현금 비중을 늘리고 시장 상황을 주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달러 금리 인상으로 인해 달러 강세가 예상되므로 달러 자산에 대한 투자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달러 예금이나 달러 표시 채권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달러 강세가 지속될 경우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압력이 커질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채권시장 금리 인상 시에는 채권 가격이 하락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 채권이나 변동금리 채권과 같이 금리 상승에 비교적 덜 민감한 채권에 투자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CPI 발표 시 유의사항. CPI 발표 시에는 발표 시점뿐만 아니라 발표 내용의 질과 내용도 중요합니다. CPI 수치뿐만 아니라 세부 품목별 물가 상승률, 근원, CPI 등 관련 지표를 함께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CPI 발표 이후 시장의 반응과 전문가들의 분석을 참고하여 투자 결정을 신중하게 내려야 합니다. 결론. CPI는 인플레이션의 정도를 파악하고 투자 전략을 수립하는 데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CPI를 통해 현재의 경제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금리 인상 가능성을 예측하여 주식, 달러, 채권 등 다양한 자산에 대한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CPI 발표 시에는 관련 지표들을 꼼꼼히 살펴보고 시장의 반응을 주시하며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상 시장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리스크 관리에 힘쓰면서 현명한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